모르는 분들에도 나를 생해주는 그러한 어, 기인들도 들어오는 그런 하반기야.
음.
힘내, 어, 용기 내 이렇게 하면서 언덕이 되고 또 나름대로 정말 방패가 되는 그러한 어, 기인 인간들도 나타난다 그러셔. 태양이 나를 도와주고 그러한 운세가 분명히 와. 걱정하지 말라 그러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송파구 나라장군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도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또 하반기 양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또 신점과 또 영점으로만 점사를 또 바라보시잖아요.
네네. 음.
신점으로 우리 양띠분들을 좀 느낌을 느껴본다면 이분들 어떠한 인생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았을까요?
아휴, 양띠 하면 얘기도 하지도 말어, 우리 피디님.
음,
양띠 하면 이 세상 모든 걱정 근심 모든 거는 내가 다 짊어지고 간다라는 우리 양띠분들이야. 그 연령을 떠나서 그만큼 인덕이었고, 응?
음,
정말 인간의 풍파가 많고 금전의 풍파가 많고 너무 서럽고 퍽퍽한 그러한 사주를 타고 났는지 몰라도 왜 그렇게 우리 양띠분들이 그렇게 서러움이 많고 그렇게 복받치는 일이 많아.
음, 음,
음, 정말 나무랄 데가 없어.
음,
인정도 많고 착하고. 그런데 은근히 고집은 황소고집이다 그러셔. 어, 거기다가 어, 황소고집이고 또한 너무 인해인덕이 없어서 에휴, 또 이런 얘기 해도 돼?
음, 어. 음, 음. 네, 선생님.
어쩌면 그렇게 해도, 응?
음,
그 어린 나이에 어, 이렇게 피디님 대화를 하다 보면 세 살, 네 살 기억나?
음. 네, 아니, 기억 안 나죠.
안 나지?
네.
그런데 세 살, 네 살 때 거진 세 살, 네 살, 여섯 살 그렇게 진짜 어, 부모, 엄마, 어, 한쪽 부모 엄마를 여의고 정말 그 계모 밑에서 가진 구박과 참 핍박도 받고 서러움도 받고 그렇게 하면서 자란 분들이 왜 이렇게 많어?
음, 음. 박, 핍박도 받고. 음,
부모 덕이 없어도 그렇게 없을 수 있어?
네.
어, 그러면서 그러니 그 물론 잘해주시고 하는 그 계모님들도 계시지만 옛날에는 막 계모 노릇을 했어.
음, 음,
그래서 그 눈칫밥을 먹으면서 음, 서럽게 이렇게 살아오면서 나름대로 어, 동기간이 있으면은 그 동기간하고 서로 그래도 은흥공론이라도 하고 서로 그래도 어, 가슴을 이렇게 해서 부둥켜 안고 서로 퍽, 서로 이렇게 서글픔을 달래고 할 텐데 외롭게 진짜 그렇게 살아온 사람들 보면은 영혼이 빠진 것 같아요.
네.
어느 때. 너무 어릴 때부터 시작해서 그렇게 눈칫밥에 그 서러움에 그 퍽퍽함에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정신적으로도 그래서 그런 분들이 이렇게 살아오면서 이를 악물고 어린 나이부터 시작해서 그 외로움을 내가 혼자 달래면서 진짜 고독한 게 아니라 외로움, 정말 누구에게 내가 이런 얘기를 해 하면서 정말 보살한테 찾아와서 이런 얘기 하죠 하면서 자기 신세 한탄하는 분들이 참 많을 적에 너무너무 안타까워.
음, 음, 음,
그리고 또한 뭐냐면은 그렇게 자란 분들이 옛날에는 너무 어려운 시절이었잖아.
네. 그쵸?
그래서 정말 그 뭐 서울에서 자란 분들이야 모르겠지만 이 저 시내 서울 그래도 시골에 산골짜기 이런데 옛날에 호롱불 있고 이러면서 그 서글프게 하늘에 별 달 보고 살아온 분들, 그런 가정을 겪으면서 가진 서러움에 진짜 시달리면서 마음에 그 병이 좀 들어가면서 외롭게 진짜 쓸쓸하게 이렇게 살아오면서 그 가정을 진짜 누구 말대로 비 맞듯이 눈 맞듯이 이렇게 진짜 그런 생활을 살아온 분들이 부모 덕이 없으면 형제 덕도 없잖아.
음, 음, 네.
그렇듯이 외롭게 이렇게 나 홀로 객지에 나와서 그 눈물, 진짜 마음의 눈물, 피눈물 섞여서 그렇게 살아올 적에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 우리 피디님은 그런 거 모를 거야. 지금 세상에 태어났으니까.
아, 음,
그런데 그렇게 살아왔는데 왜 또, 어?
음,
그렇게 살아온 것도 서글프고 폭폭하고 정말 짜증나 죽겠는데, 여자분들 같으면 왜 남편 덕이 없어. 남편하고 또 이혼하고 자식들하고 먹고 살겠다고 이리 뛰고 저리 뛰는데, 이제 어느 정도 연세가 계신 분들은 몸이 아파갖고 움직이지도 못하고 나름대로 그렇게 고생을 하면서 살아가는 게 우리 또 양띠분들이야.
음, 음,
내가 너무 이런 얘기를 해서 그런데 진짜 백 명이면 구십구 분은 거진 그런 분들이 많아.
음, 아. 음, 아, 그러면 선생님, 반대로 우리 양띠분들만이 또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든지 타고난 복들도 좀 많으실 것 같은데요. 좀 어떠한 것들을 우리 양띠분들 좀 가지고 있을까요?
우리 양띠분들이 왜냐면은 그렇게 이제 정을 못 받고 살았잖아.
음,
어, 정을 못 받고, 첫째는 부모 교육 과정이라든지 그런 뭐 정말 부모의 그러한 아주 그냥 엑기스 같은 그러한 진실의 사랑, 그러한 정을 못 받고 사랑을 못 받고 살아왔기 때문에 이상하게 사회생활 하면서도 뭔가 모르게 매정하고 이렇게 좀 약간 또 세상도 거칠지만 이제 약간 그 뭐라 그럴까 성격이 좀 뭐 삐뚤어졌다라는 것보다도 날카로운 분들이 좀 계셔.
음, 음,
더러는 어 그런 분들이 계시고, 참 아닌가 아니라 내가 여기서 한마디로 하고 싶은 건 우리 양띠분들 너무 그런 환경을 이렇게 지금까지 이렇게 내가 저울에다가 양쪽 저울을 이렇게 내가 내 가슴 내 여기 어깨에다 이구지구 이렇게 지금까지 온 그런 분들 있잖아.
음, 음,
걱정 근심 덩어리를, 서글픔 폭포감, 진짜 핍박 눈칫밥 이런 거 먹고 자란 분들.
음, 음, 음,
근데 그거를 버리지를 못하고 아직도 나는 외롭고 고독하고 서글프고 폭폭하고 나는 못났어 하면서 나름대로 본인이 그렇게 하는 분들 생각하고 그렇게 아직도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는 분들도 참 많아.
음, 아, 어떤 뭔지 알겠네요.
어, 그러다 보니 금전적으로도 또 인간적으로도 내가 그렇게 살아왔는데도 내가 그거를 버릴 건 버리고 얼른 초심으로 돌아가서 얼른 이렇게 <clears throat> 인생을 바꾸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그 성격을 못 버리고 사, 아, 가진 고생하면서 아직도 살아가는 분들이 많아.
음, 음, 음.
안타까워.
아, 그러면 선생님, 선생님 바라봤을 때 중요한 게 이제 앞으로도 중요하잖아요. 네.
음.
하반기부터 이분들 운세 좀 바라본다면 어떠한 것들이 좀 느껴지실까요?
어, 이제 누가 뭐라 해도 지금 오월이잖아, 음력.
네.
음, 오월부터 시작해서는 그래도 풀려.
음,
음, 누가 뭐라 해도 우리 또 양띠분들이 성격이 굉장히 좀 조급하고 급한 성격들이 많아.
음,
또 인정도 많고 한 성질값을 한다고 그러잖아. 옛날에 성질값 해. 쟤는 그러잖아.
네.
어, 그렇듯이 분명히 하반기에 있어서는 나름대로 정말 취직이라든지, 어, 또 나름대로 사회적으로나 또한 직장으로나 이렇게 볼 적에 그런 모든 것들이 어, 나름대로 그래도 그렇게 나를 해, 해치고 해코지하고 외면했던 그러한 인간들도 그래도 지, 그러한 지인들이 아니면 모르는 분들이라도 나를 생해주는 그러한 어, 기인들도 들어오는 그런 하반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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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첫째는 나를 이렇게 어루만져주면서 이렇게 살아왔어?
음,
아, 그런 게 있었구나 라고 하면서 그래도 등을 어루만져주면서 톡톡 치면서 힘내, 어, 용기 내 이렇게 하면서 언덕이 되고 또 나름대로 정말 방패가 되는 그러한 어, 기인 인간들도 나타난다 그러셔.
음, 음, 어, 귀인들이 나타난다.
어, 첫째는 음. 어, 그럼 나를 내가 나 내가 기댈 수 있는 그런 언덕이라든지 방패가 되는 그러한 인간이라면은 금전보다 더, 물론 금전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어.
음, 음, 그쵸.
그지?
음, 어. 그런 그런 말이 있잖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내가 정말 대운이 들어오기 전에는 주변의 환경부터 바뀌고 귀인부터 찾아온다.
응. 그럼 사람 먼저 바뀌어. 어, 물갈이가 돼.
어, 네.
인간부터 물갈이가 돼. 자연적으로 내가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어, 그렇게 또 되더라고.
음,
자연의 법칙에서.
어, 네.
어, 그런데 누가 뭐라게도 삼재라고는 해도, 어, 그래도 악삼재는 아니고, 그래도 명삼재, 복삼재니만큼 우리 양띠분들 너무 희망을 안 잃어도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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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좋습니다.
어, 또 버릴 건 버리고, 어, 나름대로 이제 살아야 되겠다 하는 거.
음, 음, 음,
어, 눈물보다도 진짜 그 <clears throat> 외로움보다도 내가 이렇게 하면은 되겠지라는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로 살아가면 아주 좋은 하반기 운세가 돼.
음. 아우, 좋습니다.
음,
그럼 선생님, 이분들 하반기에 선생님 바라봤을 때 금전의 기운 또한 좀 어떻게 좀 기대해봐도 괜찮을까요?
음. 그렇지. 금전 자체는 뭐냐. 나름대로 진짜 누구 말대로 아우 로또 된다 소리는 못하고, 물론 로또 일, 저 이, 삼 등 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 보니까.
음.
어, 로또 일 등 당첨되면 좋겠지만 나는 그렇게 됐으면 좋겠지만 나는 그렇게 어, 기도를 해드리고 싶지만 그래도 누가 뭐라게도 정말 아주 그냥 얽히고 설키고 복잡한 인생길 그냥 싹 쓸어가고 어, 날라가고 나름대로 진짜 에휴 그 뭐라 그럴까 그 행운의 그 여신.
음. 음.
그러니까 밤에는 달님이 도와주고 낮에는 태양이 나를 도와주고 그런 운세가 분명히 와.
음. 음.
걱정하지 말라 그러셔.
아우, 좋습니다, 선생님.
음,
네. 저는 오늘 좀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게 좀 좋은 또 하반기도 이분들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선생님, 우리 이분들 위해서 마지막 희망의 메시지 한번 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우리 양띠분들 그동안에 살아오시라, 오시느라고 참 애만 쓰셨습니다.
음. 음.
어, 어떻든 간에 그래도 을사년 어, 하반기 그래도 오월, 지금의 오월인데 오월부터 시작해서는 그래 누가 뭐라 해도 천지에서 도와주고 지상에서는 조상이 도와주고 그래도 아까 얘기했듯이 귀인이 나타나서 나를 방패를 해주고 기대게 어깨를 나에게 살며시 밀어주는 그러한 인간도 나타나고 금전운도 풀어지고 누가 누가 뭐라 해도 모래알 같은 밥을 먹었다면 지금 같은 경우는 쌀밥에 계기국을 먹는 시절이 온다 그러셔.
음. 음, 아우, 좋습니다, 선생님.
응. <laughs>
<laughs> 너무도 이분들도 기대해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오늘 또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수고했습니다.